자, 유튜버 녹화를 시작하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약간 급발진 하고 싶어가지고 영상 녹화를 눌러놨습니다. 뭐가 급발진이냐? 천공 보조 도전하는 영상입니다. 일단은 저번 영상이랑 똑같아요. 재방송 아니고요. 그러니까 금마가 성공이 돼야 천공을 도전할 수 있어요. 오독산 거래소에서 다 샀고 두 번째 도전인 거예요. 제가 이제 삼류가 있는데 항상 급발진하면 끝이 안 좋았거든요. 너무 서론이 길었네요. 뭐 오늘 운 좋겠지. 오늘 제가 꿈 꿨거든요, 여러분들. 어떤 꿈 꿨냐면 발톱 자르는 꿈을 꿨어요, 제가. 근데 이게 이제 발톱 자르는 꿈이 좋대요. 보면 어 자신의 의지대로 잘랐다면 묵, 어? 묻고 따지지도 않고 길몽임. 제가 어제 꿈 꿨는데, 그러니까 오늘 꿈 꿨는데 내가 막 발톱을 자르더라고, 내 손으로. 그래갖고 아침 일어났는데 이게 엄청 길몽이래요. 그래서 한번 어, 가보겠습니다. 뭐 재물 안 주고 그냥 바로 갈게요. 재물 줄까? 재물 주자. 음, 쫄리긴 쫄려요. 아, 진짜 쫄려 저거, 솔직히 말해서. 이거 천공 해본 사람은 알겠지만 이거 재료값도 엄청 비싸고 아시잖아요. 쫄릴 수밖에 없지. 촉매제 넣고 시간은 안 넣어도 돼요. 재료도 넣을 필요 없고 비용 감소도 뭐 삼십만 원이면 굳이 안 넣겠습니다. 넣자 그냥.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이게 성공이 돼야 천공이 try가 가능합니다. 성공해야 돼요. 꿈 얘기하면 개꿈이라고? 아니에요. 재물 주면 더 안 뜬다고? 에이, 칠십 퍼센트인데 뜨겠지. 응? 칠십 퍼센트면 뜨죠. 이태성 만세. 바람의 나라 갓겜. 쓰리, 투, 원. 결과 확인. 좋아요. 일단 좋아요. 음, 그래서 어? 장인의 돌이 부족하네? 장인의 돌을 사면 돼요. 괜찮아요. 스물네 개. 근데 사기 전에 일단은 이거 구강 가봐야지. 아시죠? 여러분들 구강 국룰이잖아. 아 제발. 아 저 두 번째 도전인데. 어? 뭐야? 하지 말라는 건가? 구십 퍼센트가 터졌는데 이거. 아니 나 오늘 꿈 좋은 거 꿨다니까? 재료 빨리 모으시네요. 재료 다 샀어요. 거래소에서. 거래소에서 다 산 겁니다 재료. 근데 이거 구강 되면 아 역시 어이 얄짤 없죠. 장돌 스물네 개. 너무, 너무 많이 파는데 얘들아? 백 몇 개는 뭐야? 삼십이 개 삽시다. 오늘 천공 뜰 것 같다 왠지. 보조주문서 만들으라고요? 시간은 아니잖아. 비용이잖아. 와, 두 번째 도전인데 여러분 뭐 오색느르게 살 거냐, 어? 뭐 안정제 살 거냐 하시는데 떡줄놈 생각도 안 했는데 너무 김칫국 마시는 거 아닙니까? 일단은 어? 뜨는 거 보고 해야지. 떡줄놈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무슨 어? 음. 아 진짜 개떨린다 이거. 실패하면 진짜 현타 개지리는데 이거 사십 퍼센트고요. 두 번째 도전이에요. 메모장 가리라고요? 바로 봐야지. 주문 한번 외울게요. 바람의 나라 갓겜 이태성 만세. 이태성 만세. 바람의 나라 갓겜. 레알 뜰 것 같다고? 성공할 것 같다고요? 두 번째는 무조건 뜨지. 쓰리, 투, 원. 사십 퍼센트 결과 확인. 아 씨발. 아 좆같다 진짜.
와, 미친 새끼. 아, 이건 아니지. 아, 존나 너무하네 이거 생각할수록. 아니, 오늘 나 꿈 꿨다니까? 와, 존나 빡친다. 뭐 빡, 빡치는 건 빡치는 거고. 음. 이제 일월 달에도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일월 달에도 구독자 댓글 이벤트 진행합니다. 그냥 댓글에다가 본인 거 메일 주소 적어주시면 발표는 일월 이십일, 일월 이십오일에 하니까 많이 달아주시고요. 영상 제목 밧듀 천공 이트 실패 라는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